아무튼 과거에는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걸 중요시하여 오픈 숫자에만 집착하여 개발 담당들을 쪼아 오픈을 막 시켰다면 앞으로의 본사 정책은 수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중이 점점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다 보니. 안녕하세요. 저는 편의점업계에 재직 중인 편선생이라고 합니다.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점주님들과 기존 점주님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요즘 폐점 관련 상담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그중 몇몇 내용들은 편의점 오픈을 했는데 일매출 백만 원 이하가 나옵니다. 본사는 오픈만 하면 땡인가요? 폐점할 방법 없나요? 라는 내용들이 종종 보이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편의점 본사는 오픈만 하면 과연 손해가 안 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 것이고, 관련하여 편의점 창업을 희망하시는 점주님들께 드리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본사에 부정적이시고 비협조적이신 점주님들 중 일부 점주님들께서 항상 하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편의점 본사는 오픈만 해놓으면 매출이 안 나와도 손해는 안 보잖아요. 결국 점주들만 피해보는 거 아니에요? 편의점 과다출점 경쟁으로 인해 실제 많은 점주님들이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집 밖으로 나가 주변을 둘러보면 최소 한두 개의 편의점이 보이실 겁니다. 한 개만 있어야 하는 위치인데도 불구하고 브랜드별로 두세 개 오픈을 하여 경쟁을 하는 곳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희 집 근처에도 편의점이 두 개만 있으면 참 좋은 매장이었을 것 같은데 서로 다른 브랜드로 세 개의 편의점이 굳이 나눠먹기를 하고 있어 일매출을 확인해 보니 백만 원 중후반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누가 봐도 들어갈 자리가 아닌데 어떻게 점주님들을 설득했는지 편의점으로 공사를 하고 있을 때면 씁쓸합니다. 이렇게 정말 이상한 자리여도 오픈을 하는 걸 보면 점주님은 당연히 수익을 내기가 힘들 텐데 본사는 뭔가 오픈만 하면 이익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편의점 오픈을 하려면 점주님 그리고 본사는 얼마가 필요할까요? 편의점은 점주임차 타입과 본부임차 타입 두 가지 타입으로 나누어지는데 본사가 적게 투자를 하는 점주임차 타입을 기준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주님 먼저 알아보면 임대차 계약을 점주님 본인이 직접 하셔야 하기 때문에 임대보증금이 필요하고 권리금도 있으면 필요합니다. 대부분 권리금이 없겠지만 입지 좋은 곳들은 권리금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증금과 권리금은 입지에 따라 상이하지만 편의점 삼 사 기준으로 회사 투자금은 이천이백칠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보증금과 권리금에 따라 창업 비용이 천차만별이지만 회사 투자금 이천이백칠십만 원에 보증금, 권리금까지 합하면 적어도 최소 육, 칠만 원 이상이 필요합니다.
이번엔 본사입니다. 본사에서는 편의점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시설, 인테리어, 각종 장비 등을 투자해서 편의점으로 공사를 하여 오픈을 합니다. 그 밖에 편의점 오픈을 하려면 개발 직원이 필요하고 오픈 후에는 관리를 해주는 영업 담당의 인건비도 필요하며 오픈 후 각종 폐기 지원, 신용카드 수수료 지원, 각종 마케팅 비용 등 여러 비용들이 추가가 됩니다. 오픈 후 이런 금액들을 제외하고 순수하게 오픈을 하기 위한 오픈하기 전까지의 금액만 봐도 대략적으로 최소 육천만 원 이상은 필요합니다. 평수가 크면 클수록 비용이 더 많아집니다. 이렇게만 보면 점주님과 본사가 최초 투자하는 금액 자체는 비슷하게 투자를 하는 셈입니다. 본사는 예상했던 매출만 나와주면 계약기간 오 년 동안 일정 수익을 배분하여 이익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본사는 최초 투자금과 이후에 발생되는 각종 비용들을 회수하고도 다달이 최소 월 몇십만 원씩은 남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장사가 안 될 경우가 문제입니다. 점주님의 손해가 더 심하겠지만 본사도 적자가 나게 됩니다. 보통 예상 매출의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 본사 기준 손익분기점인데 이것저것 다 따지고 예상 매출이 칠십 퍼센트 이하 수준이면 본사도 투자한 금액 전체를 회수하기란 불가능에 가깝고 운영을 하면 할수록 발생되는 각종 비용들로 인해 적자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점포 하나하나에서 나오는 수익은 기대할 수조차 없고 다른 쪽으로 수익을 창출해야 하는데 본사 자체에서 점포 숫자를 기준으로 상품을 납품하는 업체들에게도 입점비 또는 각종 장려금을 받거나 광고비를 받는 등의 이익을 창출하며 메꾸기도 합니다. 그래도 주 수익원은 점포에서 나와야 어, 점주님과 상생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편의점 업계의 이 강 브랜드인 GS25와 CU의 일 년 미만인 신규점에서는 본사 수익이 전혀 나고 있지를 않습니다. 이 년차 접어들어 자리가 잡히고 안정화가 되면서 매출이 오르고 그때부터 수익이 나긴 하겠지만 다른 경쟁 점포가 들어와서 매출이 더 하락할 수도 있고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GS25와 CU가 이런 상황인데 이마트이십사와 세븐은 더더욱 심할 것입니다. 결국 예상 매출의 칠십, 팔십 퍼센트 수준이 되지 않으면 점주님도 적자, 회사도 적자일 텐데 왜 이렇게 이상한 곳에 오픈을 하고 서로를 피곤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먼저 회사 오픈 방향에 따라 달라집니다. 다른 브랜드들이 다 똑같긴 한데 S 브랜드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이 년도 초반까지만 해도 세븐일레븐은 미니스톱을 인수하고 업계 일 위의 희망을 품으며 회사 수익보다는 점포수에 집중하며 공격적으로 오픈을 했습니다.
겉으로만 수익 이야기를 했을 뿐 내부적으로는 오픈 숫자를 더 중요시하였습니다. 결국 일 년 미만 신규점들에서 매출이 나오지 않아 투자금 회수가 불투명해지고 수익이 나지를 않으며 문제 또한 많이 발생하여 일 차 위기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 초에 미니스톱을 인수하고 법인 전환 과정에서 비용이 상당히 발생하게 되면서 이 차 위기가 오던 중에 급격한 금리 인상과 부동산 침체 등으로 그룹 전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여 삼 차 위기가 오면서 오픈 자체를 전면 휴업하게 됩니다. 매월 백 개 이상씩 오픈을 하던 세븐일레븐은 현재 개발 담당도 줄이고 꼭 될 만한 입지들과 상권 최적화에만 집중하여 오픈을 하며 매월 이십, 삼십 개 수준으로 오픈이 확 줄었고 기존 점포 지키기와 내실 다시기에 집중을 하게 됩니다. 이렇듯 계속 오픈을 했는데 적자가 나게 되면 회사도 세븐일레븐처럼 그에 맞게 대응을 하게 될 것이고 현재 다른 브랜드들도 이런 움직임들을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과거에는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걸 중요시하여 오픈 숫자에만 집착하여 개발 담당들을 쪼아 오픈을 막 시켰다면 앞으로의 본사 정책은 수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중이 점점 갈수록 높아질 수밖에 없다 보니 신규 점주님들께 들어가는 조건을 줄이고 투자금을 최소화하여 꼭 될 만한 자리에만 오픈을 하려고 하는 분위기로 점점 바뀌게 될 것 같습니다. 회사야 대기업이고 오픈하는 신규점들에서 투자금 회수를 못하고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기존 점포들과 다른 쪽에서 수익을 내고 있고 설령 전체적으로 본사가 적자여도 버틸 힘이라도 있지만 점주님들은 그게 아닙니다. 수천만 원을 투자하셔서 예상했던 매출보다 적게 나오게 되면 투자금 회수는 둘째치고 폐점을 생각하게 될 텐데 폐점 또한 위약금으로 인해 생각도 못하실 겁니다. 매출이 나오지 않으면 일부 점주님들은 개발 담당 또는 영업 담당에게 사기당했다부터 시작해서 본사 시스템과 마케팅 등 남의 탓을 시작하시곤 합니다. 이런 분들의 특징은 반대로 매출이 잘 나오면 남의 공으로 돌리기보다는 내가 잘해서 이렇게 잘 나오게 됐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아무리 개발 담당에게 이 자리가 좋다고 긍정적인 이야기를 들었고 본사 시스템이나 마케팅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이 자리 선택과 브랜드 선택은 점주님이 하셨고 투자금과 사인도 점주님이 직접 하셨기 때문에 계약 기간 동안은 남의 탓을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픈 전 어떤 일이 있었든지 간에 내 선택에 대해 본사는 절대로 책임져 주질 않습니다. 다른 사업들도 마찬가지겠지만 내가 편의점 창업을 해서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평균 이상 정도만 되고 싶으시면 운도 필요하겠지만 어, 나쁜 자리 가려내는 눈은 가지셔야 하고 공부를 많이 하셔야 합니다.
백만 원 이하 점포를 오픈하는 순간 개발 담당 입장에서는 욕은 먹고 실적이 안 좋아지겠지만 오픈만 해놓으면 금액적으로는 피해가 없습니다. 하지만 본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손해고 결국 점주님이 가장 피해를 보는 것은 물론 뒷감당을 해야 하는 영업 담당 및 스태프 부서들이 모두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픈을 해서 일매출 백오십만 원 이하가 나와도 큰일이긴 한데 만약 백이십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가 나오면 백팔십만 원을 예상했는데 예상이 살짝 빗나갔다고 이야기해도 백 번 양보해서 어느 정도는 용서가 될 수 있겠지만 솔직히 백만 원 이하짜리는 한두 번만 가보고 지도만 봐도 딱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점포를 개발하는 담당이나 팀장 및 윗사람들도 문제지만 선택하신 점주님들도 상권에 대해 또는 편의점에 대해 공부가 덜 되어 있지는 않았는지, 너무 이것저것 또 알아보지 않으시고 결정을 한 건 아닌지 돌이켜 보셔야 합니다. 제 영상 몇 개만 봐도 백만 원 이하 점포들은 피할 수 있으셨을 텐데 말입니다. 오늘은 편의점 본사는 오픈만 하면 과연 손해가 안 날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본사도 점주님만큼은 아니지만 예상 매출의 칠십 퍼센트 이하, 특히 오픈해서 육 개월 동안 일매출 백만 원이 넘지 못하면 특수점을 제외하고는 오 년간은 매출이 오르기 쉽지 않을 거고 본사나 점주님이나 손해가 막심할 겁니다. 하지만 대기업이어서 버틸 힘이 있는 본사보다는 점주님의 피해가 훨씬 더 크니 선택을 정말 신중하게 하시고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편의점 창업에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모든 창업에도 해당이 되니 현명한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편선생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